산책할 수 있을까? <laughs> 산책 꼭 가야겠어? 여기 발가락 다쳤어. 어떻게 생각해? 여기 엄청 아파. 국수야? <laughs> 선생님! 저기요! 엄마가 여기 아파. 저기요! 선생님! 국수야, 엄마가 여기 발가락을 다쳤다? 아니, 그게 뭐가 그렇게 화가 나는 거야, 국수야? 아니, 아니, 국수야, 엄마가, 엄마가 죄송한데 여기 호해줄까? 오, 호해줬어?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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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여기 호해줘. 아니, 저기 죄송한데. <laughs> 엄마 괜찮나 살펴주는 거야? 엄마 여기 딴 데는 괜찮아. 죄송한데 저 가진 거 없는데요. 여기 너무 아프겠지? 여기 피 뽑고 왔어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도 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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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여기 호해줘. 여기 호해줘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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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수야. <laughs> 너, 너 이놈의 새끼. 진짜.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, 국수. 엄마 여기 아프다는데. 사냥개. <laughs> 됐어, 엄마 삐졌어. 국수 엄마 삐졌어. 산책할 수 있을까? <laughs> 아이고, 산책 꼭 가야겠어? 엄마 발가락이 진짜 아픈데? 갈 수 있을까? <laughs> 꼬리 왜 흔들어, 귀엽게. 아, 귀여워. 엄마가 막 아파도 국수는 산책을 가야 되는 거잖아. 그치? <laughs> 그렇게 좋아? 나중에 엄마가 아프면 국수가 엄마 데리고 산책도 나가주고 해야 돼. 알았지? 약속 뽀뽀! 뽀뽀! 옳지. 산책 갔다 오자.
No! God, please, no! No!
국수 아주 신났네. 엄마가 아픈 건 안중에도 없지. 아, 똥개 귀여워. 아, 진짜. 엄마가 발가락이 얼어 죽어도 국수는 산책을 할 거잖아, 그치? 대단하다. 엄마 이거 다리 다 낫고 나면 산책 많이 시켜줄게, 알았지? 어? 고구마? 국수야.